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랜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달 29일 전라북도의회가 기자회견을 열어 농업진흥지역 해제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군산시의회도 11일 대정부 건의문을 채택해 반대 입장을 밝히고 나섰습니다. 유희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 여당의 절대농지 해제 방침과 관련 농도 전북 지역 지방의회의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전북도의회가 지난달 29일 기자회견을 통해 농업진흥지역 해제 반대 입장을 밝힌 데 이어 군산시의회도 11일 대정부 건의문을 채택 반대 입장을 밝히고 나섰습니다. 군산시의회는 이날 198회 임시회 본회의를 열어 신경용 의원이 제안한 절대농지 해지 방침에 따른 대정부 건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군산시의회는 건의문에서 지난해 우리나라 전체 농지는 167만 9천 헥타르이고 이 중 81만 1천 헥타르가 절대 농지이다며 이 농지에서 생산된 식량의 자급률은 50.2%에 불과한 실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2020년까지 식량 자급 목표치인 57%를 달성하려면 적정 농지 면적을 175만 2천 헥타르로 2015년 기준 농지 면적보다 73헥타르 늘어나야 하지만 오히려 정부가 쌀 과잉 해소 방안으로 농업진흥구역 해제를 들고 나온 것을 이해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이는 지금까지 정부의 식량정책 실패를 자인하면서 내놓는 근시안적인 정책으로밖에 볼 수 없다고 질책하며 농업진흥구역 해제에 대한 논의를 중단할 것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특히 군산시의회는 농지의 농업 외적 이용에 있어 도시적 이용에 과도하게 치우쳐 있는 농지 전용의 불합리한 부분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며 농지의 효율적 운용의 새로운 전기를 열어갈 수 있는 장이 마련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날 채택된 건의문은 향후 각 정당을 비롯한 관계기관에 송부하기로 했습니다. K랜 유희강입니다.
대한민국 유일의 홍삼특구 진안에서 제2회 진안 홍삼축제가 오는 12일부터 16일까지 펼쳐집니다. 이번 축제는 진안 홍삼 건강을 쏜다라는 슬로건으로 열리는 건데요. 김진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2회 진안 홍삼축제가 12일부터 16일까지 홍삼특구 진안에서 펼쳐집니다. 진안 홍삼 건강을 쏜다 라는 슬로건으로 마이산 북부 마이돈 테마파크 일원에서 열리는 이번 축제는 개막식이 열리기 전부터 다양한 식전 행사들이 관광객을 맞을 계획입니다. 개막식에 앞서 12일 오전 진안군 308개 마을 대표와 주민들이 한마음으로 만드는 308리터 홍삼주 만들기가 진행되며 이번에 담근 홍삼 향이 가득한 홍삼주는 1년 후 개봉할 예정입니다.
이날 개막식 행사장 특별무대에서는 어린이 합창단 축하 공연과 LED 미디어 트론댄스 군무도 펼쳐지고 읍면 신청자들이 출연하는 군민 노래자랑이 이어집니다. 또한 슬로건인 건강에 걸맞게 건강함을 뽐낼 수 있는 홍삼 씨름왕 대회에서 팔씨름, 허벅지 씨름, 입씨름 등이 펼쳐지고 신바람 건강체조 발표회, 진안군청 역도부를 이겨라, 건강한 몸매를 자랑할 수 있는 뷰티 보디빌더 대회 등도 준비됐습니다. 15일에는 제2회 진안고원 트로트 페스티벌도 함께 열려 남진, 송대관, 태진아, 하춘아, 장윤정 등 정상급 트로트 가수들이 출연해 더욱 풍성한 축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날에는 308m 홍삼 가래떡을 뽑고 홍삼이 첨가된 홍삼 떡볶이, 홍삼 초코파이, 홍삼 찐빵 등 건강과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홍삼 주전부리 코너도 마련됐습니다. 폐막식은 주민이 직접 참여하는 락 공연으로 내년 행사의 성공을 기약하며 마무리됩니다. K-LAN 김진구입니다.
전라북도 익산 지역의 지정 폐기물 불법 매립 사태 해결을 위한 국민의당 당론 마련 여부에 대해 지역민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에 지난 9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국민의당 의원들은 지정 폐기물이 불법 매립된 해동 환경 현장을 방문하고 주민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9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이상돈 의원과 조배숙 의원이 지정 폐기물이 불법 매립된 해동환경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정헌율 익산시장과 주민들이 함께 참여했으며 처리 대책 논의를 위한 간담회도 열렸습니다. 1천억 원 이상의 정화비용 책임과 관련해 정헌율 익산시장이 국민의당 차원의 처리 대책을 요청해 이날 방문이 이뤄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이상돈 의원은 지정 폐기물이 불법 매립된 석산 복구지의 침출수 관리와 익산시의 현장 조치 사항 등을 점검했습니다. 현장을 방문한 두 의원들은 이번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당 차원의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오는 14일 예정인 환경노동위원회 국정감사에서는 정헌율 익산시장이 참고인으로 출석할 예정입니다. K-LAN 김성지입니다.
전라북도 군산 지역 시내버스 업체들이 인건비 및 가스요금 인상과 승객 감소 등으로 적자를 면치 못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군산 지역 시내버스 업체는 군산여객과 우송여객 두 군데 업체로 55개 노선 총 118대 버스를 운행 중에 있습니다. 시내버스 업계는 근로자들의 임금 인상, 가스비 상승에 이어 자가용 증가에 따른 버스 이용객 수 감소로 인해 올 들어 지금까지 13억 원의 적자가 발생했습니다. 업체들은 대중교통인 시내버스가 교통약자들을 위한 공익적 성격을 띠고 있다는 점을 들어 자치단체의 재정적 도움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군산 시내버스 업체 관계자는 군산 시내버스 업체들은 근로자들의 임금 지급도 어려운 상황에서 당장 이달 인건비와 기름비도 못 낼 형편이다고 경영난을 호소했습니다. 한편 일부에서는 군산시가 수익금을 업체가 공동관리하고 지자체가 재정을 지원하는 준공영제의 도입을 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군산시 교통행정과는 업체의 손실과 관련해 추경을 통해 일부라도 보전하는 방안을 찾아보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연령별 인플루엔자 예방 백신 무료 접종이 올해 처음으로 시행되는데요. 지난해와 달리 연령에 따라 접종 기간에 제한을 두고 홍보 기간도 짧아 대상자들이 헛걸음을 하는 등 혼란을 빚고 있습니다. 각 시도 보건당국은 예년과 달리 무료 접종에 따른 초기 혼잡을 피하고 백신 수급 불균형 상황을 막기 위해 무료 접종 대상 노인들을 두 차례로 나눠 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만 75세 이상은 지난 4일부터 무료 접종이 시작됐고 65세에서 74세는 10일부터 무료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생후 6에서 12개월 미만 영아도 지난 4일부터 무료 접종에 들어갔습니다. 다문화 가정 3자녀 이상 자녀와 임산부, 만 50세 이상 유공자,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도 무료 접종 대상으로 10일부터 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무료 접종 해당 날짜를 제대로 모르는 노인들이 보건소나 인근 지정 의료기관을 찾았다가 뒤늦게 설명을 들은 뒤 발길을 돌리는 등 접종 초기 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전북의 경우 무료 독감 예방 접종을 실시하는 의료기관은 도내 보건소와 총 732곳의 지정 의료기관에서 실시합니다. 지나치게 쉬운 평가, 이른바 물면허 취득으로 교통사고율이 증가하면서 교통안전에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현행 운전면허제도 아래에서는 정신질환자 등이 손쉽게 면허를 발급받을 수 있어 이들에 의한 사고를 막을 길이 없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올해 현재까지 1종 보통과 2종 보통 운전면허 발급 건수는 90만 9,208건으로 이는 지난해 동기 84만 5,006건인 것과 비교해 7.6% 증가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오는 12월 22일부터 운전면허 시험제도가 변경됨에 따라 시험이 어려워질 것을 우려한 시민들이 개정 이전 운전면허 취득을 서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운전면허 시험 절차 간소화 이전 장래기능 시험 합격률은 약 70%에 불과했지만 지난 2011년 간소화 이후 합격률이 93%까지 크게 상승했습니다. 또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이 병력을 감추거나 명의를 도용해 운전면허를 발급받는 건수가 지난 5년간 전국적으로 812건이 발생하고 해마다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로교통공단은 병력이 의심되는 신청인을 확인할 수 있는 제도나 방법이 마련돼 있지 않아 정신질환자 등에 대한 운전면허 발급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특히 시력과 색각, 청력, 운동 능력 등의 신체 검사만 할 뿐 정신질환의 유무는 판별할 수 없는 상태며 당사자가 병력을 숨기고 면허를 취득하는 부정행위가 빈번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편 운전면허 시험은 12월 22일부터 현재 730문항이던 문제은행이 1000문항으로 늘고 평가 항목이 2개였던 장내 시험은 7개로 주행거리는 50m에서 300m로 변경됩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